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옛날 옛적, 아주 먼 옛날 어느 평화롭고 조용한 나라에 현명하고 자비로운 임금님이 살고 계셨어요. 이 임금님은 항상 백성들의 말을 귀 기울여 들으며 공정한 판단을 내리셨고, 누구보다 나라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백성들 사이에서는 큰 존경을 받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 훌륭한 임금님에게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오래된 비밀이 하나 있었어요. 그것은 다름 아닌 임금님의 귀가 사람의 귀가 아니라 당나귀의 귀였다는 사실이에요. 어린 시절 임금님은 장난삼아 들어갔던 숲속에서 신비한 요정을 우연히 만나게 되었고, 그 요정에게 무례한 말을 하여 벌을 받게 되었어요. 요정은 임금님에게 마법을 걸었고, 그 마법은 임금님의 귀를 당나귀 귀처럼 바꾸는 것이었지요. 시간이 흘러도 마법은 풀리지 않았고, 임금님은 자신의 모습을 부끄러워하며 평생 왕관으로 귀를 가리고 살아가게 되었어요. 왕관은 무겁고 불편했지만 임금님은 하루도 빠짐없이 왕관을 쓰셨어요. 귀를 들키지 않기 위해 언제나 조심하셨고, 특히 머리를 자를 때는 더욱 경계를 늦추지 않으셨어요. 머리를 다듬는 일은 반드시 비밀스러운 방 안에서만 진행되었으며, 오직 믿을 수 있는 왕실 이발사 한 사람만이 그 일을 맡을 수 있었어요. 이발사는 처음에 임금님의 귀를 보고 매우 놀랐지만 임금님의 명령에 따라 누구에게도 그 사실을 말하지 않았어요. 임금님은 이발사에게 이 사실을 절대 알려서는 안 된다는 경고를 전했고, 만약 누군가 알게 될 경우 큰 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했어요. 이발사는 두려운 마음에 오랫동안 침묵을 지켰지만 시간이 갈수록 마음은 점점 무거워졌어요. 그 비밀을 가슴속에 담아두는 것이 고통스럽게 느껴졌고, 어느 순간부터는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였어요. 머릿속에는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는 말이 맴돌았고, 그것은 마치 누군가 귓가에 속삭이는 듯 생생하게 들려왔어요. 결국 참지 못한 이발사는 어느 날 사람이 아무도 없는 들판으로 나가 깊은 구덩이를 하나 팠어요. 그리고 그 속에 자신의 비밀을 조심스럽게 털어놓았어요. 임금님의 귀가 당나귀 귀라는 사실을 소리내어 말한 뒤 그는 얼른 흙으로 구덩이를 덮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렇게라도 말하고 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하지만 며칠이 지나자 그 자리에 이상한 변화가 생겼어요. 이발사가 속삭였던 곳에서 갈대가 자라나기 시작한 것이에요. 처음엔 작고 여린 줄기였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무성한 갈대숲이 되었고 바람이 불면 그 갈대들이 이상한 소리를 내기 시작했어요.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고요. 바람을 타고 들리는 그 소리는 마치 갈대들이 사람의 말을 흉내내는 것 같았어요. 사람들은 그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랐고 그 속삭임이 점점 널리 퍼져 나갔어요. 마침내 왕궁 안까지 소문이 전해졌고 결국 임금님 역시 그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처음에 임금님은 큰 충격을 받았고 분노하셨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임금님은 스스로를 되돌아보기 시작하셨어요. 지금껏 진실함과 용기를 중요하게 여겼던 자신이 오히려 자신의 모습을 숨기고 두려워해왔다는 점을 깨달으신 것이에요. 그렇게 깊이 고민한 끝에 임금님은 큰 결심을 하셨어요. 백성들 앞에 나서기로 하신 것이지요. 다음 날 임금님은 왕관을 벗고 왕궁의 광장에 서셨어요. 수많은 백성들이 궁금한 눈빛으로 임금님을 바라보았고 임금님의 귀를 본 순간 조용한 정적이 흘렀어요. 임금님은 자신의 귀가 당나귀 귀임을 숨겨왔지만 이제는 그 모습도 자기 자신임을 인정하고 싶다고 생각하셨어요. 백성들 앞에서 진심을 담아 용기를 보여주셨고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은 감동을 받았어요. 곧 여기저기서 박수가 터져 나왔고 백성들은 임금님의 진솔한 용기를 진심으로 칭찬했어요. 그날 이후 임금님은 더 이상 귀를 숨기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당당하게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며 백성들과 더 깊은 신뢰를 쌓아 나가셨어요. 사람들 또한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배우게 되었고 그 왕국은 진정으로 따뜻하고 자유로운 곳으로 발전하게 되었어요. 누구나 남들과 다른 점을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창피하거나 숨겨야 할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해야 할 나만의 소중한 일부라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용기란 완벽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고 세상과 마주할 수 있는 마음이라는 것 잊지 말아요.
오늘 이야기 잘 들었나요? 이제 꿈나라에 갈 시간이에요. 다음에 또 만나요.